작년 오월일 거예요. 이제 저한테 어떤 환자분이 이렇게 오셨어요. 요런 상태로. 근데 이제 이 환자분의 수술 이력을 보면 처음에 이제 사각턱이 있었고 턱이 조금 컸다. 그래서 턱을 이렇게 자르는 수술을 했다. 근데 턱을 자르는 수술을 했더니 사각턱이 너무 커 보이더라. 그래서 다른 병원에 가서 사각턱을 잘랐다. 그랬는데 사각턱이 너무 많이 잘린 것 같이 개턱이 됐다. 그래서 실제로 얼굴을 피부에서 보면 이렇게 패어버렸다. 그래서 저한테 작년 오월쯤에 오셔가지고 이 모습으로 오셨어요. 그래서 제가 어, 여기는 조금 이렇게 좀 메꿔주고 재건해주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여기는 너무 많이 잘렸어요. 그래서 개턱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그러니 여기를 조금 재건을 해서 뭐 예를 들면 이런 식으로 여기를 조금 만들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얘기를 해드렸어요. 그랬는데 음, 상담을 받고 그리고 가셨다가 얼마 전에 다, 저한테 다시 오셨어요. 그래가지고 이십 년이죠. 그러니까 일 년이 좀 안 된 상황에서 저한테 오셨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그 씨티를 같이 좀 보여드릴게요. 이게 작년에 오셨을 때 모습이고 이게 올해 얼마 전에 오셨을 때 모습이에요. 여기를 요렇게 재건하는 게 좋겠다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오히려 여기를 더 이만큼 잘라 갖고 오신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오신 거예요. 그래서 제가 보고서 아니 왜 이렇게 오셨나요? 이렇게 물었죠. 왜 여기를 더 자르셨어요? 여기를 재건했어야 됐는데 라고 해, 말씀을 드렸어요. 그랬더니 저한테 상담을 받고 다른 병원을 가보셨대요. 그랬더니 이제 다른 병원 선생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신 거죠. 여기를 많이 잘랐으니 여기를 조금 더 잘라주면은 자연스럽게 된다. 이렇게 말씀을 하신 거예요. 근데 이런 결과가 나온 거죠. 여기까지 꺼져 버리게 되죠. 처음에는 여기만 이렇게 패였었는데 여기까지 패이는 상황이 와버렸죠. 그래서 꺼지고 꺼지고. 제가 누차 말씀드리지만 이런 느낌의 턱이 만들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식이 돼버린 거예요. 그래서 아니 왜 제 말 안 듣고 이러셨어요? 이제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근데 이분의 말씀을 들어보면서 제가 이제 제가 진료실에서 이제 재건 수술을 하고 이렇게 할 때에 환자분들한테 언제 수술하셨어요? 무슨 수술하셨어요? 그때는 왜 수술하셨어요? 이런 얘기를 묻거든요. 근데 그 이유는 마치, 어, 엉클어진 퍼즐 푸는 느낌이에요. 마치 뭐 형사가 수사하듯이 또는 뭐 형사 콜롬보가 단서를 찾아서 돌아다니듯이 제 나름의 그 작업을 하는 과정이거든요.
그래서 이분을 씨티를 다시 보고 다 봤을 때 왜 그랬는지 알겠어요. 자, 처음에 뼈가 예를 들면 사각턱이 이렇게 있, 어, 이렇게 있으셨을 거고요. 여기도 이렇게 있으셨을 거예요. 그리고 턱도 아마도 뭐 이런 식으로 있었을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근데 본인이 볼 때, 본인이 볼 때 여기는 그렇게 크게 안 보였을 거예요. 처음에는. 그냥 여기가 좀 넙대대하고 긴 느낌이 있고 뭐 턱이 긴 느낌이 있으니까 이걸 줄이고 싶었던 거예요. 그래서 병원을 갔어요. 저 턱이 길어요. 저 주, 줄여주세요. 이렇게 하고 줄여달라면 병원에서는 어 이거 잘라내면 돼요 라고 이렇게 아주 가볍게 뭐 주, 길어 보이면 줄이면 되지 이렇게 하고 잘랐겠죠. 근데 줄이고 나니까 이게 너무 커 보이는 거예요. 양옆이. 이게 길이가 짧아지니까 여기가 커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또 다른 병원에 가서 턱을 잘라달라고 이렇게 하신 거예요. 뭐 여러 가지가 이유가 있겠죠. 간단하게 턱을 자르려고 하니까 뭐 이렇게 다 자르면 비용도 많이 들고 회복기간도 길고 하니까 난 요거만 하면 될 것 같아. 본인이 거울 보고 판단하시는 거죠. 근데 하고 나서 보니까 어 이거 짧아지고 나니까 이게 너무 커. 어 이것도 잘라야겠어. 근데 자르려고 가서 보니까 잘 보니까 어 나 왼쪽이 더 큰 것 같아. 지금 이쪽이 왼쪽이거든요. 이 부분이. 이 부분이 왼쪽인데 왼쪽이 더 큰 것 같아. 이렇게 느껴지니까 수술할 때 선생님 사각턱 자를 때 내가 왼쪽이 좀 더 크니까 왼쪽 조금만 더 잘라주세요. 이렇게 말했겠죠. 근데 그 얘기를 듣고 그냥 선생님은 어 그래 그럼 왼쪽 더 잘라줄게 하고 오른쪽보다 이만큼 더 자른 거죠. 근데 이제 이분이 저한테 이렇게 오셨을 때는 저한테 뭐라고 말하냐면 제가 이 사진을 보고 어 환자분 오른쪽 왜 이렇게 많이 자르셨어요? 라고 말하면 첫 마디가 뭐냐면요, 이렇게 돼요. 아 그러니까 말이에요. 나 그렇게 자르라고 한 적도 없는데 오른, 왼쪽을 그냥 다 작살을 내놨어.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래서 제가 아니 그래도 왼쪽 이렇게 자르는 거는 아셨어요? 그랬더니 아니 뭐 자른다고는 했는데 이렇게까지 무식하게 자를지 누가 알았겠어요. 그러니까 원망이 막 있죠. 또 이 턱을 이렇게 많이 잘라놓은 사람에 대한 원망이 막 들어가죠. 그래서 저는 물어요. 근데 사각턱 수술하러는 왜 가셨어요? 그랬더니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턱이 길이가 짧아서 이걸 이렇게 했더니 이게 너무 커 보여서 이걸 잘라달라고 했는데 내가 왼쪽이 조금 더 큰 것 같아서 왼쪽 조금 더 잘라달라고 했더니 이렇게나 차이나게 잘라놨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이 스토리를 쫙 보면요. 저는 이해가 돼요. <clears throat> 환자는 의사가 아니니까 판단할 수 없어서 본인이 거울에 보여지는 모습과 본인이 인터넷 보면서 생각한 모습으로 수술 제목을 정하고 병원을 가요. 난 이 수술을 해야 해 라고. 그리고 말이 병원 상담이지 병원 상담을 가서는 사실은 이거 내가 원하는 거 해줘 얼마야? 이렇게 물어보고 물건 사듯이 고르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하고 나서 보니까 뭔가 아쉬워. 그러면 아, 저 병원이 실력이 없나 보다. 나 다른 병원 가야겠다. 더 큰 병원 가야겠다. 하고 다른 병원 가서 또 본인이 보이는 느낌을 의사한테 요구해요. 그럼 의사는 어, 그 원하는 대로 해줄게요 하고서 쫙, 쫙 하는 거죠. 근데 하고 나서 보니까 어, 나 이렇게 될 줄 몰랐다. 이건 환자 입장에서 너무나 당연해요. 근데 의사 입장에서는 턱이 길어 보이는 건 맞아. 근데 턱까지 같이 자르자고 하면은 괜히 끼워 팔기 하는 것 같아서 말이 길어져. 설득해야 되니까. 그냥 턱만 잘라줘. 그러면 네 알겠습니다 하고서 잘라주는 게 의사도 편해요. 왜? 상담 시간이 길어질 이유가 없어요. 그러니까 잘라줬어. 그럼 아, 이게 뭐예요? 자르고 났더니 이렇게 됐잖아요. 그러면 아니 당신이 잘라, 잘라달라고 그랬잖아. 이렇게 말하게 되는 거예요. 그럼 그게 싫어. 그러면 아, 이, 이 의사랑은 말이 안 통해. 그러면 이 사람 실력이 없어. 다른 데 가야지. 딴 데 가. 그랬더니 보자마자 어 이렇게 하면 될까요? 난 이렇게 했으면 좋겠는데 환자가 얘기를 하면 의사는 어 맞아요. 그렇게 하면 돼요. 그러면 갸름해져요. 라고 자르게 되겠죠. 그런데 거기다 환자가 근데요 저 왼쪽이 좀 더 큰 것 같은데? 이렇게 말을 하면 왼쪽도 잘라드릴게요. 아 그럼 되겠다 하고 수술을 해요. 하고 나서의 모습이 이런 식으로 푹 패어버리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러면 이제 이런 걸 두 번이나 겪었어요. 그런데도 저한테 왔어요. 그래서 제가 여기 이렇게 좀 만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여기 더 자르는 건 아니에요. 라고 분명히 작년에 말씀을 드렸거든요. 그런데 올해 와서 자른 채로 저한테 오셨어요. 그래서 아니 왜 제 말 안 듣고 여기를 자르셨어요? 라고 말을 하면 환자가 이렇게 말을 해요. 아니 뭐 비용 부담도 있고 다른 병원 갔더니 그냥 자르면 된다고 해서 그게 더 간단할 것 같아서 나 보형물 넣기도 싫고 그러니까는 그냥 자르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서 또 의사가 그렇게 하면 된다고 하니까 그래서 했더니만 더 힘든 상황이 됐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죠. 전에는 요것만 있었는데 지금은 요것까지 생겨버린 게 되는 거예요. 이 과정이 지금은 제가 이렇게 말을 하지만 사실 며칠 전에 이 환자분을 뵙고 진료실에서 이 환자분이 저한테 굉장히 화를 내셨어요. 아니 내가 환자인데 몰라서 그러는데 뭐 자꾸 나한테 화를 내. 아 그리고 뭘 그렇게 캐물어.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요, 제가 화내는 게 아니라 환자분이 지금 왜 이렇게 흘러왔는지를 제가 되짚어 봐야 돼서 그래요. 누가 어디서 뭘 놓쳤는지를 알아야 되니까. 환자분이 저랑 지금 어떤 수술을 계획하기 전에 이런 과정이 없으면 똑같은 실수를 또 할 수 있어요. 저는 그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근데 그 과정이 환자들한테는 굉장히 괴로운 거예요. 막 제가 혼내는 것 같고, 어? 막 무시하는 것 같고, 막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이게 지금 제가 진료실에서 겪는 일이에요. 그리고 나서 뭐 제가 며칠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뭐 환자가, 그쵸. 환자분도 속상하죠. 하지만 속상한 건 감정이고요. 속상하다고 또 다른 실수를 또 하는 건 정말 잘못된 거예요. 차라리 나를 욕하더라도 아무것도 안 하는 게 낫는 거예요.
그리고 그거에 대한 정확한 복습이죠. 문제를 풀었는데 틀렸어. 그러면 채점을 했는데 틀렸으면 에이, 이 문제가 이상해 하고 버리지 않아요. 우리는 다 그 문제를 왜 틀렸는지 오답 노트를 만들어 봐야 돼요. 근데 진료실에서 제가 그 오답 노트를 만들어 드리는 일을 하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근데 그 과정이 환자한테는 굉장히 도전으로 다가와요. 왜냐하면 본인의 실수라고 말하기는 싫은 거예요. 그냥 의사들이 나쁜 거니까. 의사가 나쁜 거니까. 날 이렇게 만든 건 의사 너잖아. 너는 잘, 자, 다리 뻗고 잘 자지만 난 이것 때문에 너무 괴롭단 말이야. 이렇게 되면서 감정의 골로 빠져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그러면 안 돼요. 다소 힘들고 조금 뭐 저랑 부딪힘이 있더라도 그거를 완전하게 정리를 하고 새롭게 계획을 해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이 재건 수술이나 또는 수술하고 불안하거나 어, 재수술을 계획하거나 이럴 때 제일 중요한 거는 지난 내가 수술해왔던 내용에 대한 그 복기가 돼 있어야 돼요. 복습이. 그래서 오답 노트가 만들어져야 돼요. 내가 뭘 놓쳤구나. 근데 그걸 혼자 하시면 안 돼요. 왜냐면 혼자 하거나 인터넷 보고서 친구들하고 이렇게 비슷한 경험한 사람들하고 하다 보면 전혀 또 엉뚱한 얘기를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